네, 이번 강의에서는 이오에이와 씨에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천천히 하나씩 말씀드려보죠. EVM 호환 네트워크에서 주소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EOA, 하나가 씨에이예요. EOA, CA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걸 얘기하기 전에 EVM 호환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뭔지 알아야 되는데, 먼저 이브이엠은요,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이라 그래서 여러 컴퓨터로 이루어진 이더리움 가상 머신입니다. 우리가 만든 contract를 여기에 배포해서 이 환경에서 이제 실행을 하는 거예요. EVM 호환 네트워크가 그러면 뭐냐? 이브이엠과 호환이 가능한 네트워크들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Solidity를 사용하여 smart contract를 개발하고 배포하고 상호작용하는 코드들이 동일하게 작동하는 네트워크들이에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팬텀, 폴리곤, 아발란체, 카르다노, 트론, klaytn 등이 있습니다. EVM 네트워크 이전 및 확장할 때 고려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Solidity를 사용하지만 그 외의 코드들은 호환이 되지 않는 네트워크도 있고 전부 호환이 가능한 네트워크도 있어서 EVM 호환 네트워크라고 웹상에서 소개가 되지만 가지고 있는 코드로 서비스를 이전하거나 확장하기 어려운 네트워크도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용이한지는 좀 더 검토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회사에서 만약에 이런 이슈가 생기면 네트워크를 이전하자, 확장하자 이랬을 때 EVM 호환 네트워크가 맞네 하고 금방 됩니다 라고 하면 이제 큰일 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EVM 호환 네트워크에서는 그 hardhat 코드로, 한 가지 hardhat 코드로 다 사용이 가능한 거죠. 일단 제가 확인한 건 이더리움, 폴리곤, klaytn 이 세 개의 네트워크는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오에이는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이제 계정을 말해요. 일반 사람들이 나 MetaMask에서 계정 만들었어 라고 하면 그건 이오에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블록체인 바깥에서 만들어진 계정이에요. MetaMask나 다른 유틸리티 등을 이용해서 만든 계정들이 이 계정인 거죠. 그리고 씨에이는 contract의 주소예요. 이 주소는 contract를 제가 배포를 하면 할당이 되고 내가 원하는 주소로 할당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contract를 배포하면은 저한테 어떤 특정 주소를 줍니다. 그럼 그 주소를 이용해서 우리는 contract하고 interaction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는 eth underbar call, eth underbar send transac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변수를 read만 하는 함수는 view 함수고 변수를 write 하는 함수는 non-view 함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non-view 함수는 transaction을 발생시키는데 이때 이제 가스비가 들어가는 거죠.
Transaction이라고 하는 용어는 뭐냐면 여러 개의 작업을 하나로 묶은 단위예요. Transaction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작업 묶음은 반드시 모두가 성공하거나 모두가 실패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예금을 이체할 때 내 잔고는 원하는 만큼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상대방 잔고는 그만큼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둘 중에 한 가지의 작업만 완료되면 큰 사고로 이어지게 되죠. 이때 transaction을 사용하여 두 가지 작업 묶음 모두 성공하거나 한 가지가 실패했을 때 모두 실패하게 되어 무결성을 보장해 줍니다. 그런 기능이에요. 그리고 view 함수와 non-view 함수는 이오에이에서 함수를 호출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View 함수는 eth underbar call을 사용하고 non-view 함수는 eth underbar send transaction method를 사용합니다. Hardhat 라이브러리를 쓰시면 이 개념을 모르고 그냥 쓰실 수도 있는데 일단 알아둬야 돼요. 이게 나중에 코드 보면은 조금 호출하는 부분이 다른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개념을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eth underbar call은 가스비가 필요하지 않고 eth underbar send transaction은 가스비가 필요하죠. 가스비는 contract에 write가 가능한 함수들을 호출할 때는 transaction을 네트워크에 보내어 채굴자가 채굴함으로 나의 transaction이 실행될 수 있는 건데요. 이때 보낸 가스비가 채굴자한테 일부 보상으로 가요. 그렇게 돼야겠죠. 당연히 보상 없으면 아무도 안, 채굴 안 해줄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eth underbar call은 채굴 과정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결과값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 eth underbar send transaction이라고 하는 이름만 봐도, 봐도 알겠지만 이게 내가 transaction 보냈다고 해서 바로 실행되는 게 아니에요. 채굴이 완료돼야 이제 실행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eth underbar send transaction은 가스비를 지불하고 transaction을 전송하는 것까지를 제가 하는 거고요. 채굴자가 채굴해 주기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기능들을 Hardhat이 알아서 해주는 겁니다. Hardhat을 사용하면 위 명령어는 직접 사용하지 않지만 어떻게 다른지는 알아야 되고 MetaMask하고 연동하는 강의, 강의 뒷부분에 나오는데 거기에서 또 나오니까요. 그때 또 한번 같이 보시죠.